스포츠 경기를 보면 같은 유니폼을 입은 선수여도 신발은 다 제각각으로 다르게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창시절에는 대부분 같은 교복을 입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신발이라는 아이템이 본인의 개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었던 아이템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어느 시점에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매개체가 되는 아이템이기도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유독 매니아가 많은 카테고리 중에 하나가 신발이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 신발의 유행이 정말 빠르기도 하고 뭐 resell 플랫폼 같은 데서 쉽게 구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신발 가격이 정말 가면 갈수록 어마어마해지는 것 같아요. 어, 좀 괜찮은데 싶으면은 뭐 이삼십만 원은 기본이고 막 비싼 운동화들은 막 천만 원이 넘어가는 운동화들도 있다 보니까 어, 어느 순간부터 이 신발 구경하다 보면은 어, 막 어지러움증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십만 원 미만의 신발들 중에서 괜찮은 것들은 뭐가 있을까 싶어서 한 브랜드별로 몇 가지 추려봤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신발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뉴발란스의 오칠사 모델입니다. 오칠사 하면은 뉴발란스의 대표적인 클래식 모델이죠. 신발의 이 둥글둥글한 쉐입이 특징인 제품인데 그동안 오칠사 그레이 하면 조금 생지 같다고 해야 되나요? 로고까지 모두 다 그레이로 나와가지고 항상 조금 아쉬웠던 제품인데 이 제품은 로고가 화이트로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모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뉴발란스에서 가장 클래식하고 예쁜 모델이라고 하면은 구구공 브이원 모델이 가장 뉴발란스다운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 제품은 가격이 비싸고 구하기가 힘든 게 흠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오칠사 모델에서 컬러링이 구구공 브이원 모델과 거의 유사하게 출시된 제품인데요. 가격은 구만 구천 원이고요. 특히 sweatpants나 여름철 반바지에도 매치하기 쉬운 컬러라서 뉴발란스에서 부담없는 데일리 신발을 찾고 계셨다면 이 오칠사 모델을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반스 제품인데요. 사실 반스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이 거의 없기 때문에 데일리 신발 말고도 포인트 아이템으로 구매하기에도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반스에서 구매한 슈즈는 leopard 무늬가 있는 어센틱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여성분들이 이 leopard 아이템 잘 소화하시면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남자는 이 패턴을 소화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매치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제품인데요. 이렇게 신발로는 그래도 좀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 한번 질러봤는데, 특히나 여름철에 옷을 심플하게 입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럴 때 신으면은 나름 포인트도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가격은 제가 할인받아서 한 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 착용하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라서 포인트 되는 신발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반스의 이런 과감한 패턴이 들어있는 제품들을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아디다스 제품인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디다스 하면은 좀 새거나는 느낌 신발보다는 약간 빈티지한 무드의 신발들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특히나 최근에 구찌랑 아디다스 콜라보로 출시되었던 가젤 라인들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저도 이제 오래된 가젤 제품을 한 개 갖고 있는데 어, 자주 신진 않더라도 가끔씩 오래 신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가젤 라인들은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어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은 모델이고요. 이거는 또 작년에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 티알엑스 빈티지라는 모델이에요. 블루와 네이비 컬러 조합이 조금 시원해 보여가지고 여름에 반바지에 신으려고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가격도 한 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특히나 이런 모델들도 가격이 크게 부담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무난한 데일리 컬러보다는 평소에 구매하지 않는 과감한 컬러로 구매를 해두고 포인트를 줄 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 같아요. 이외에도 아디다스에는 삼바 같은 약간은 빈티지스러운 냄새가 나는 신발들 위주로 눈여겨보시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브랜드가 아마 아디다스 제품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번째로는 컨버스의 척 테일러 칠십 모델인데요. 어, 컨버스는 사실 신발의 쉐입보다는 컬러가 정말 다양해서 어떤 컬러를 구매할까 항상 고민하다가 끝내 구매를 잘 안 하게 됐었던 브랜드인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근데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제 히말라야 솔트라는 약간은 좀 빈티지한 좀 핑크빛 라벤더 컬러의 제품인데 가격은 한 오만 원 정도대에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네이비색 가디건에다가 중청 데님에 좀 매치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컨버스 하면은 처음에는 비비드한 컬러들이 정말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사실 신발만 봤을 때는 그런 컬러들이 더 예쁘긴 한데 그런 컬러들이 또 옷에 매치하기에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또 잘못하면은 촌스러운 느낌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평소에 컬러를 망설이다가 컨버스 구매를 포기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톤 다운된 컬러의 제품들을 한번 구매하셔서 포인트로 매치해 보시면은 너무 부담스럽지는 않게 매치가 가능할 것 같은 제품이라서 이런 제품들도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나이키의 와플 트레이너 제품인데요. 어, 요즘엔 사실 나이키에서 나온 이런 캐주얼한 신발보다는 덩크나 조던 같은 제품들이 인기가 많죠. 그래서 사실 너무 많이 신다 보니까 오히려 사람 많은 곳에서는 피해야 되는 신발이 아닐까 싶어요. colorway에 따라서 가격도 정말 많은 차이가 나고 또 오히려 컬러가 많으면 많을수록 옷을 입기에는 까다로운 신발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데일리로 신기에는 이 와플 트레이너라는 신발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요즘에 또 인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세일도 자주 하고 가격대가 나쁘지 않은 제품이거든요. 제가 구매한 컬러는 남흰 컬러링의 제품인데요. 이런 심플한 구성은 옷에 매치하기가 쉬워서 데일리로 신기에 정말 좋을 것 같은 제품이고요. 또 이런 심플한 컬러 말고도 정말 다양한 colorway들이 와플 트레이너에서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소장하고 있는 옷의 컬러랑 매치되는 제품들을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공홈에서 구만 원 정도의 세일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뭐 네이버나 크림 같은 resell store에서 검색해 보시면은 더욱더 다양한 컬러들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깔끔한 데일리 신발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제 채널이 지금 좀 아이템 리뷰 위주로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고 있잖아요. 근데 혹시 공간에 관련된 컨텐츠들도 관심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맛집이나 카페나 뭐 구경할 만한 곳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뤄보면 어떨까 싶은데, 혹시 그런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당근 이모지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댓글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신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ll, I'll be damned, like one of God's sons, if I let somebody tell me who I am. Here I stand, flesh and blood, doing all that I can. Need no judge, I'll be damned.